지난 주간에 우리 교회 집사님 한 분이 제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목사님, 제가 그동안 허리를 다쳐가지고 한 달 동안 침대에 꼼짝없이 누워 계셨대요. 수술 받고. 그리고 며칠 전에 처음으로 자기 두 발을 땅바닥에 딛고 섰다는 거예요. 얼마나 눈물이 나고 감사하는지. 목사님, 뭐 날아다니는 거, 로또 맞는 거, 큰 암에 치료받는 것만 기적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야. 두 발을 딛고 땅에 섰는 것, 이게 기적이더라 이거예요. 여러분, 오늘 어떠세요? 정말 저와 여러분은 복받은 사람 아닙니까? 이렇게 건강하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믿음 주셔서 이 아름다운 세상을 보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뭐 아름다운 성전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세상 사람들은 그저 바깥의 재미를 삼아 돌아다니고 말이에요. 그래도 우리는 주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이 은혜 주신 것 얼마나 감사해요. 여러분, 팔십억이 넘는 인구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시고 선택해 주셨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총으로 우리를 깨끗하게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셔서 신분이 완전히 달라졌다니까. 이제는 오늘 죽어도 천국 가는 거예요. 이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은혜 없이는 우리가 어떻게 살겠어요? 한번 따라 하십시오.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동의하시면 아멘 하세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니 또 놀라운 은혜가 있어요. 그것은 뭐냐? 주의 집에 거하는 자, 주의 날개 아래 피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풍성하게 주신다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복락의 강물이 넘치도록 부어주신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팔 절을 크게 읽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가장 키포인트가 되는 말씀이에요. 시작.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찐 것으로 풍족하게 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리로다. 아멘. They feast on the abundance of house. You give them drink of your river of delight. 하나님은요, 그 집에 올라오는 자마다 풍성함을 주시고, 여러분, 기쁨의 강물을 가슴에 넘치게 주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 가운데 목사님, 기뻐할 게 뭐가 있어야죠. 아닙니다. 세상은 기뻐할 게 없어요. 세상이 주는 기쁨은 영원하지 않아요. 잠시예요. 그러나 오늘도 예수님을 예배하며 예수님께 나온 자마다 기쁨이 샘솟듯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복락의 강물이 가슴에 넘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날마다 기쁨으로 사는 거예요. 그걸 아셔야 돼요. 왜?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니까. 아멘을 세 분만 하셨어요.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이 늘 고백하잖아요. 사도 바울은 감옥에 있을 때도, 그렇게 두드려 맞을 때도, 순교를 당할 때도 나는 예수님 안에서 기뻐한다고 했어요. 우리가 기쁨을 잃어버린다면 진정으로 크리스찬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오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 한번 보십시오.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시작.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이른 것 같이 그 배에서 뭐가요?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라. 우리 배에서 기쁨이 충만하게, 마치 말이죠, 어? 폭포수가 막 분수대가 올라가고 폭포수가 막 내리치는 것처럼 예수님 안에 오면 기쁨이 넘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은요, 이 기쁨을 잃어버리면 안 돼요. 복락의 강물이 이게 메마르지 않도록 해야 돼요. 여러분, 기쁨을 잃어버린 사람은 영적으로요, 영적으로 이상신화가 온 거예요. 영적 건강에 적신호가 켜진 거라니까. 우리가요, 우리의 몸의 건강도 어떻습니까? 제일 손쉽게, 아, 내가 몸이 이상하다 하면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혈압을 재보고. 아주 빠른 방법이죠.
그리고 열을 재보는 거예요. 온도도 재보고, 그 다음에 여러분 소변검사, 피검사 해보면 가장 중요한 기본 검사를 해보면 아, 이 사람이 뭐가 문제인가 알아요. 우리 영혼의 건강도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기쁨을 잃어버리면 영적으로 그건 문제가 온 거예요. 교회 나온데도 아, 기쁨이 없다. 그럼 여러분 영적으로 이상신호가 온 거예요. 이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는 네 기쁨을 절대로 메마르지 않도록 하게 해라. 그러면 기쁨을 메마르지 않게, 복락의 강수가 메마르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몇 가지만 제가 설명합니다. 첫째로 여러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복락의 강수가 메마르기 쉬울 때는 뭐를 게을리 할 때요? 기도 생활을 게을리 할 때입니다. 여러분, 기도가 떨어지면, 기도 생활이 게을리지면 여러분 영적으로 건강이 약해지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제가 한번 묻겠어요. 여러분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답변해 보세요. 나한테 얘기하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루라고 하는 이 좋은 선물을 천사백사십 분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잖아요. 이 천사백사십 분 가운데 얼마나 기도하십니까? 하나님과 깊은 기도의 시간을 여러분 하루에 얼마나 갖습니까? 저는 오늘 목사로서 여러분에게 부탁하고 싶은 건 시간의 백일 조 한 십오 분만이라도 여러분 하루에 십오 분간이라도 기도하며 살면 얼마나 좋겠느냐. 여러분 기도가 살아야 영적으로 건강하고 기쁨이 유지되는 거예요. 우리 중앙의 성도들은 정말로요, 여러분 새벽기도 교회 못 오시더라도 여러분 가정에서 직장에서 다 기도의 삶이 아름다운 습관이 되기를, 거룩한 습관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기도하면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믿으시면 아멘합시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스라엘의 최초의 선지자인 사무엘 선지자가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삼 절입니다. 다 같이요. 시작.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여러분 사무엘의 어머니가 누구예요? 한나. 그런 자식이 없어서 참 마음고생 많았어요. 그 어머니의 성전에서의 눈물의 기도로 하나님이 아들을 주셨는데 그게 사무엘 여호와께 기도로 나왔다.
그 사무엘을 하나님이 선지자로 세우셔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이 고백합니다. 나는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어머니에게서 보고 배웠으니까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 여러분, 중앙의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부탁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기도가 살아있고 회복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기도가 살면 한 사람의 기도로 가정이 회복됩니다. 한 사람의 기도가 살면 교회가 회복됩니다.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하지 않는 민족보다 강한 거예요. 누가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깨어 기도해야 된다. 내가 회복돼야 돼. 두 번째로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욕망대로 살아갈 때 복락의 강수가 메마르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근본적으로 죄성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아담의 죄, 아담의 죄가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늘 욕심대로 끌려 삽니다. 마치 욕심대로 끌려 살면요, 바닷물을 마시는 것과 똑같습니다. 여러분 다 우리 바닷가에 살잖아요. 바닷물을 한번 마셔봐요. 얼마나 짠지. 그 바닷물을 마시면요, 그냥 갈증이 나서 견디지를 못합니다. 우리 모습이 똑같습니다. 끊임없이 욕심으로 살면요, 만족함이 없습니다. 어디 가면 기쁨을 얻을까요? 여러분, 세상에 재미있는 거 한번 해보세요. 잠깐입니다. 끊임없이 욕심 부린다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욕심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대로 살아가야 돼요. 말씀을 가까이 해야 돼요. 시편 백십구 편 구 절에서 십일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여러분, 말씀을 가까이 할 때 우리가 날마다 기쁨이 넘치게 되는 거예요. 하루 얼마나 피곤하십니까? 우리가 코로나 시대를 살면서 얼마나 답답해요. 그러나 말씀 앞에 가까이 나오고 말씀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기쁨을 주시고 용기와 희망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잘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주님 섬기는 일을 등한히 하면 심령이 메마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어느 순간인가 내가 스탑합니다.
여러 가지 문제로 내 마음이 닫히게 됩니다. 기도하는 일, 말씀 공부하는 일, 예배 드리는 일, 전도하는 일, 선교하는 일, 봉사하는 일, 이런 걸 다 멈추기 시작하면요, 기쁨이 잃어버립니다. Out of sight, out of mind입니다. 점점 하나님과 거리가 멀어지면 그때부터 내 마음이 멀어지는 거예요. 내가 옛날에는 열심히 주님을 섬겼습니다. 교회 봉사 열심히 했습니다. 말씀 공부, 기도 열심히 했습니다. 그때는 기쁨이 충만합니다. 그런데 그건 과거의 추억으로 돌아가면 영적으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 자랑하지 말아요. 내 옛날에 한때 열심히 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이 더 중요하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오늘 내가 어떻게 서 있는가. 절대로 여러분 시험 받지 마세요. 우리 인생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마귀는요, 우리를 세상의 재미로 바쁘게 만들어요. 마귀의 전략은 바쁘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거기에 속지 마세요. 세상 일로 돌아다녀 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허무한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주님의 일로 내 삶을 드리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거에 헌신할 때 하나님께서 꼭 기억하시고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레미야서 사십팔 장 십 절을 제가 읽으면서 큰 충격을 받았어요. 이건 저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레미야 사십팔 장 십 절 시작. 여호와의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요. 손목사야, 너 주님의 일 절대로 게을리하지 마라. 제가 정신 바짝 차리는 거예요. 손목사야, 열심을 해라. 여러분, 사람은 다 부족해요. 그런데요, 열심을 잃어버리면 하나님이 쓰시지를 않아요. 중요한 건 열정을 잃어버리지 않는 거예요. 네 번째로 가장 하나님이 싫어하는 게 뭐냐? 자만심이에요. 교만인 거예요. 이 자만심의 눈이 어두워질 때 심령이 메말라져요. 하나님의 은혜 잊어버리고 이만하면 됐지, 내가 잘한 줄 알고 교만한 것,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계시록 삼 장에 보면 소아시아 일곱 교회가 나와요. 그 일곱 교회 가운데 가장 예수님이 책망하신 교회가 라오디게아 교회예요. 그러면 라오디게아 교회가 처음부터 그랬냐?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역사에 보면 라오디게아 교회는 정말 뜨거운 교회였어요. 믿음이 충만한 교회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축복해 주셨거든요. 교회가 부유하기 시작했어요.
아니, 교인들이 잘 살게 됐다니까. 그래가지고 교인들이 전부 다요, 안약을 팔고, 그리고 부자가 되고, 양모 울 있지 않습니까? 그 당시에 양모 울을 전부 입고 다녀요. 그러니까 전부 다 다 잘 사는 거예요. 근데 이때부터 문제가 왔어요. 위기가 왔어요. 하나님의 은혜 잊어버리고 신앙 잊어버리고 이만하면 됐지, 자만심 때문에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느냐? 내 입에서 토하여 내치리라. 너희야말로 차든지 덥든지, 이거는 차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미지근하니 내 입에서 토하여 내치리라. 무서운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계시록 삼 장 십오 절 십육 절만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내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십육 절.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참 무서운 말씀이죠. 여러분, 사랑의 반대말은 무관심이에요. 이게 가장 위험한 거예요. 내 마음이 무감각해져. 주님 앞에 수십 년 예배 드렸어요. 어린아이 때부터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교회 나온 분, 얼마나 복받은 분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 은혜로 예배 드리면서 눈물이 메말라가요. 찬송 불러도 기쁨이 없어요. 말씀을 들어도 늘 어, 듣는 말씀이니까 소중한 걸 몰라요. 은혜 받는 걸 몰라요. 우리 신앙이 무감각해졌다는 거예요. 이게 가장 위험한 거예요. 그러므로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우리 신앙이 영적으로 회복되어서 날마다 기쁨을 회복하고, 다시 한번 기쁨을 회복하고 감격을 회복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눈물이 살아있어요. 눈물이 살아있어요. 다섯 번째, 다 같이 한번 읽을게요. 어떤 때 강물이 메마릅니까? 시작! 여러분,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가운데 첫 열매는 사랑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사랑을 잃어버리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좋은 날 예배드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 이렇게 은혜 받고 기쁘게 찬송하고, 제발 여러분이 부탁합니다. 집으로 돌아가시면서 차 안에서 싸우지 말아요. 뭐 아무것도 아닌 걸 가지고 신경질 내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은혜 받고 기쁨이 회복되면 내 마음에 천국이 생기잖아요. 내 마음에 하나님이 역사하면 모든 게 보는 게 달라지고, 다시 한번 보는 게 달라지고 말하는 게 달라져야 되잖아요. 그게 예수 믿는 사람이지. 오늘 이렇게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무거운 짐을 다 맡기고 집에 가시면서 여러분 자녀들 때리잡고 막 잔소리하고, 그러니 오직 우리나라 대한민국 아이들이 너희들 어디서 살고 싶으니 일 등 엄마가 없는 곳. 오늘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집에 가서 애들 잔소리하고 그러지 마라. 여러분, 나쁜 사람, 나쁜 사람의 어원은 뭐냐? 내가 글을 읽었어요. 나쁜 인 사람. 무슨 말이냐? 나밖에 모르는 사람. 늘 이기적으로 사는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대한민국이 지금 최근에 사전에 한글이 영어로 그대로 등록된 말이 하나 있어요. 내가 창피해요. 부끄러워요. 아시죠? 내로남불. 이것 때문에 대한민국 국민들이 정말 분노하고 상처받잖아요. 내가 하면 뭐? 남이 하면 나 말 안 할래. 전부 다 내가 하면 옳다 그러고 남이 하면 잘못됐다고 하는 이런 사회 속에 여러분 얼마나 우리가 안타깝게 삽니까? 이기주의, 이기주의, 자기밖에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기쁨이 넘치면, 예수님 안에서 기쁨이 넘치면 모든 게 귀하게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 아무것도 아니더라. 기쁨이 넘치면 사랑이 넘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쁘게 사세요. 사랑하고 사세요. 그리고 마지막 말씀입니다. 복락의 강물이 여러분 넘치면 무엇이 회복되느냐? 한번 여섯 번째 읽고 마칩니다. 시작! 찬양이 식어질 때 복락의 강물이 메마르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내가 이상하게 찬양이 내 입술에 떠난다. 찬양의 기쁨이 생기지 않는다. 그게 바로 영적으로 건강하지 못하다는 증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찬양하도록 지으셨습니다. 우리를 만드신 목적은 바로 찬송 부르는 거예요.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을 마지막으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비록 우리가 마스크를 끼고 있지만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감사하며 찬송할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을 보세요. 바울과 실라가 죽도록 얻어맞고, 왜? 복음 전하다가 붙잡혀가지고 감옥에 갇혔잖아요. 그래서 그 컴컴한 감옥에 여러분 배도 쫄딱 굶고 그렇게 두드려 맞고 발에 손에 다 수갑을 차고 갇혀 있잖아요. 언제 죽을지 몰라요. 그런데 바울과 실라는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바라봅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그 캄캄한 밤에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찬양하기 시작합니다. 찬양이 시작됐을 때 하늘의 문이 열리고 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풀려진 거예요. 저는 확신합니다. 찬양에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찬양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기분 좋을 때만 찬양하는 게 아니에요. 잘 될 때만 찬양하는 게 아니에요. 건강할 때만 찬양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범사에 감사하며 믿음으로 찬양할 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늘 집에서는 마스크 벗을 수도 있잖아요. 집에서는 여러분 주님 앞에 기쁨으로 어렵지만 감사함으로 찬양할 때 내 안에 하나님이 능력을 주신다 이 말이에요. 찬양은 하나님이 도우시는 거예요. 찬양할 때 여러분 심령이 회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설교 때마다 찬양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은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예배드리고 돌아가실 때 여러분 차를 타고 가시는 분, 오늘 얼마나 날씨가 좋아요. Wonderful, beautiful 쌍꺼풀이야 오늘. 야, 이 아름다운 주를 주신 하나님께 여러분 감사하시고 기쁘게 돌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기쁨이 회복되면 여러분 주위가 밝아집니다. 여러분들이 기쁨이 회복되면 여러분의 가정이 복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자전거 타고 가시는 분도 감사하고, 오토바이 가시는 분도 너무 세게 달리지 말고 감사하고, 십일 번 자동차 타시는 분은 더블로 감사하죠. 아니 정말이에요. 하나님이 건강 주셔서 걸어 다니는 게 얼마나 축복이냐, 얼마나. 할렐루야. 우리가 모든 상황에서 감사하며 여러분의 심령에 기쁨이 충만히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